로마서 지난번에 사 장 십이 절까지 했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호수아서로 들어갔는데 오늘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사 장 이 부 믿음으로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에 대해서 함께 나눌 터인데 사 장 십삼 절이 요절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을 다 함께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믿음의,
우리가 지금까지 아브라함과 다윗의 예를 들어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그런 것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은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축복을 믿는 것도 믿음으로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이 안 믿어지면요, 못 믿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것도 믿지 않으면요, 안 돼요. 여러분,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고 이 세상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의 복을 받고 믿음으로 천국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십삼 절은 믿음으로 받을 수 있는 언약입니다. 음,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는데 그뿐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더욱 견고히 할 수 있다는 거야. 자, 아브라함을 보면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죠? 그 다음에 가나안 땅을 너뿐만 아니라 네 후손에게도 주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너는 모든 민족의 조상이 될 거다. 온 세계와 하나님 나라를 주시겠다. 네 자손이 무별처럼 많을 것이다. 근데 그것을 아브라함이 어떻게 받았냐는 거예요. 따라하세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약속을 받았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약속을 받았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복을 주시고 약속을 견고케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행위로는 약속을 받을 수가 없어요. 믿음으로 받은 거예요. 아브라함의 행위는 온전치 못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이해하시고 믿어주셨어요. 그래서 오래 참고 또 견디면서 나중에 우리의 허물과 죄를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십자가에 달리게 하면서 값을 지불하고 살아나셔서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면서 우리로 하여금 그 예수님을 믿도록 믿음도 주셨어요. 따라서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믿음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다.
그래서 율법에 속한 자들은 약속을 폐하는 자들이다. 믿음으로 약속도 받는다. 그것을 강조해요. 십사 절 십오 절 읽겠습니다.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율법으로 행하는 자들이 세상의 상속자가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는 날마다 율법을 지켜야 돼. 십계명을 지켜야 돼. 근데 신약에 와서는 마음으로 음욕을 품어도 간음이라고 그랬잖아. 미움만 해, 미웁기만 해도 살인자라고 그랬잖아요. 그걸 다 어떻게 지켜요? 그러면 율법을 지키지 못하는 자는 다 믿음이 헛것이 되고 약속이 폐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율법으로 상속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믿음으로 상속자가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응? 왜냐면 율법은요, 율법으로 살고자 하면요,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돼요. 약속을 받을 수 없어요. 축복을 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에 속한 자로 약속을 굳게 할 수 있습니다. 십육 절 시작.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우리는 상속자가 되었고 이제는 은혜로 우리가 제사장이 되었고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은혜 안에서 믿음을 견고히 해 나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약속을 받았고 믿음으로 축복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아브라함처럼 믿으면 우리는 그 후손이 돼. 아브라함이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 됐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후손이기 때문에 우리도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과 약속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 새벽 예배를 나오고 십일조를 내고 그러는 것은 믿음의 결과입니다. 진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증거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십일조를 드리고 주일을 지키고 기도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복의 근원이 되고 제사장이 되고 그 다음에 거룩한 백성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냐는 거예요. 응? 그것은 십칠 절에 창조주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의 믿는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 복의 근원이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고 제사장 나라가 되고 그랬느냐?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응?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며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이라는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의 나이가 구십구 세였고 사라는 팔십구 세였는데 사라는요 생리가 끊어져서 아이를 생산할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아브라함은 생산 능력이 사라진 상태였어요. 근데 하나님이 열국의 아비가 되라 이렇게 약속을 하셨, 하시면서 그 약속을 믿는 표시로 이름을 아브라함에서 아브라함으로 바꿔라. 그 다음에 그게 뭐예요? 열국의 아비가 되리라는 이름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할례를 행해서, 할례가 뭐예요? 약속을 살에 새기는 게 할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할례를 행했냐면 표피를 베는 것만이 할례가 아니라 그 표피를 베면서 하나님의 약속을 살에 새기라, 그런 뜻이에요, 할례가. 그러면서 노인네가 약속을 살에 새긴다는 표시로 그 구십구 세에 할례를 행해요. 그 노인네가.
근데 어떻게 이렇게 순종할 수 있었냐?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죽은 자를 살리신, 그리고 부활의 하나님, 없는 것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창조주 하나님. 그러니까 그걸 믿었단 말이에요. 자기 몸이 고목과 같아. 근데 거기서 싹이 날 것을 믿었다는 거야. 그랬더니 하나님이 진짜 이삭을 주셨잖아요. 그 이삭을 주신 이삭을 번제로 어떻게 드렸어요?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었다는 거야. 내가 지금 이걸 이삭을 죽이면 하나님이 살릴 것이다. 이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또 아브라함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었어요. 십팔 절 시작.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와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을 인함이라. 아브라함의 믿음의 특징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에요. 사람들은 현실적으로 이성적으로 이게 가능하면 믿고 불가능하면 안 믿습니다. 믿음을 포기해요. 그런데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환경을 믿고 자신을 믿는 거지 불가능하다고 해서 믿음을 포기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것은 전혀 가능성이 없어도 오직 약속의 말씀에 기초해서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믿는 것, 그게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이게 세상을 살다 보면 불가능한 일이 있어요. 이건 도저히 내 힘으로 안 된다. 그러면 아유 불가능해. 그리고 포기해요. 그런데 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잖아요. 불가능이 가능으로 바뀌어요. 이게 믿음입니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믿음은 부정적인 그런 환경에 의해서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현실이 아무리 부정적이어도 믿음이 약해지지 않았대요. 십구 절 시작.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에 죽은 것 같음과 사라의 태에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합리적으로 경험적으로 아기를 가질 수 없죠. 그러나 그들의 믿음이 환경이나 조건에 의해서 좌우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말씀에 기초해서 오직 하나님만 믿는 순수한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이삭을 얻을 수 있었다는 거죠. 따라하세요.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어드릴 때에 불가능이 가능해지고 없는 것이 있어지고 그런 역사를 경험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조금 더 의심치 않고 약속의 말씀을 믿었다는 거예요. 이십 절 이십이 절 시작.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치 않고 믿음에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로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이것을 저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아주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믿음이 견고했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 이름을 창대케 하며 너는 복이 될 것이라 이렇게 약속하셨는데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붙잡고 하늘의 별들을 보면서 저렇게 자손이 많아질 것을 믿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어느 때라도 약속을 굳게 붙잡아야 그것이 현실이 돼요. 성경의 약속이 수, 수없이 많습니다. 응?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응? 이런 약속도 붙들고 기도해야 돼요. 사랑하는 자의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건하. 그래, 하나님은 내가 영혼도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해. 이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면 약속대로 이루어져요. 아브라함이 그랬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예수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었어요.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시작. 저에게 의로 여기셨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우리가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냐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을 믿어야 의롭다함을 받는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고 의롭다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못해서 의롭다함을 못 받아요. 응? 우리는 끝까지 죽은 자를 살리신 하나님을 믿어야 돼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불신에 빠졌을 때마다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편에 계시다. 우리의 믿음을 도와주고 계시다. 그래서 불신에 빠졌을 때마다 십자가를 바라보고 부활의 주님을 바라봐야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어떤 한계 상황에 처했을 때 아브라함처럼 고목과 같은 나무에도 싹이 날 수 있다. 나 같은 죽은 몸에도 생명이 잉태될 수 있다. 부활의 하나님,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그것이 오늘 핵심의 주제입니다.
응? 오늘 핵심이고 주제. 그래서 아브라함처럼 불신에 빠졌을 때도 십자가를 바라봄으로 약속을 믿고 붙잡아야 하고, 한계에 부딪혔을 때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주인 삼고 약속을 의지하면 우리가 아브라함이 체험했던 그런 죽은 몸과 같은 곳에서 이삭이 태어나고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삭을 번제로 드릴 수 있는 믿음을 소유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약속을 붙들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축복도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아멘.
약속도 믿음으로 견고해지는 거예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면 그대로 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하면 약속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기로 작정했는데 그 축복을 내가 받는다! 그리고 믿음으로 행하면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는 거예요. 이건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침에도 믿음으로 약속을 받은 아브라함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약속을 받고 믿음으로 축복을 받은 아브라함처럼 믿음으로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